자, 올해 첫눈이 왔어요. 아, 눈터널 지나갑니다. 눈터널. 눈터널. 자, 눈터널. 야, 멋있네. 풍경이. 아, 서울에 이런 풍경이 있어. 아, 멋있다. 눈터널 지나갑니다. 멋있죠? 아, 아이고야. 아, 눈이 즐거울 겁니다. 아, 신이 우리의 인간에게 준 아름다움. 아, 뭐야. 올해도 모든 사람들 대풍 대박 이루세요. 아, 멋있습니다. 아이고야. 정말 멋있네. 여기 다리도 이렇게 구름다리 있고. 아, 까뜨.